안녕하세요, 경훈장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FSK 아니 라페라리로 드리프트를 해볼 겁니다. 먼저 해안도로를 달리시다가 100km 넘기시면 이렇게 느리게, 자, 요거 빨리 달리시다가 이렇게 먼저 브레이크를 하다가 계속 엑셀을 밟으시면 됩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해안도로로 이렇게 진입하셨다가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계속 엑셀 밟으시면 네, 드리프트는 성공했습니다. 꼭 해안도로만은 아니어도 돼서 네, 막았네요. 네, 잠깐만요. 네, 이거 사실 제 아이디어가 아니었고요. 허니버터니, 허니버터 마왕 님이 알려줘가지고, 정확하게는 마왕 허니버터인데요. 알려줘가지고 합니다. 다시 해안도로에서 네, 도착합니다. 자, 이만큼 달리시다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이번에는 네, 이상으로 오늘은 라페라리오 드리프트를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십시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